안녕하세요, 낙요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광어 다운샷 선상 낚시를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검색을 하셨을 거예요. 광어 다운샷 선상 낚시 관련 채비, 운영법, 장비, 릴, 이 정보를 바탕으로 장비를 구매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먼저 그렇게 시작하시기보다는 광어 다운샷이 어떤 낚시인지를 먼저 경험해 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 광어 다운샷을 계속해서 즐기실 분들은 장비를 구매하셔도 늦지 않아요. 그렇게 해야 중복 투자 그리고 일회성으로 끝날 수 있는 금전적 손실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출조점에서 채비 구매 그리고 장비 대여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낚시에 처음 시작하고 중간 부분 그리고 입항하는 시간까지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조에 앞서 몇 가지 준비해야 될 기본 물품이 있어요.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물품입니다. 일단은 아이스박스예요. 아이스박스가 있어야 나중에 조과물을 담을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장갑이에요. 장갑은 낚시할 때 맨손으로 하기보다는 일반 장갑을 준비해 주시는 게 아무래도 안전에도 좀 도움이 될 거예요. 편의성을 위해 검지와 엄지를 잘라냈습니다. 다음은 선크림입니다. 요즘 같은 햇빛이 내리쬐는 시기에는 꼭 필요해요. 안 그러면 얼굴이 다 타거든요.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다음은 쿨 워머예요. 얼굴을 전체적으로 가릴 때 사용을 하는데 없으셔도 뭐 무관합니다. 선크림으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선글라스예요. 요즘에는 햇빛이 그 바닷물에 반사가 되면은 눈이 상당히 부셔요. 피로감도 상당히 오기 때문에 햇빛을 차단할 수 있는 선글라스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모자입니다. 역시 햇빛을 피하려면은 모자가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신분증이에요. 운전면허증 또는 주민등록증 또는 모바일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출항이 힘들어요. 출항이 거의 불가죠. 끝으로 지금 여기에는 물품이 없는데 멀미약을 꼭 챙겨주세요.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배멀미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출항하기 전에 꼭 멀미약을 복용하시고 낚시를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출조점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전날에 선사에서 안내 문자를 한 통 받으셨을 거예요. 뭐 어디 어디 출조점으로 몇 시까지 집결해 달라는 그 시간에 맞춰서 출조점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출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도착하시면 승선명부를 작성하셔야 돼요. 간단하게 이제 주소랑 연락처 등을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조점 안에 있는 채비, 웜, 봉돌, 그리고 기성채비 이렇게 있어요. 선장님이나 사무장님 또는 출조점 관리자분께 문의를 하세요. 오늘 사용할 봉돌, 호수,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웜, 이런 것들을 추천받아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장비를 대여할 거예요. 장비. 자, 오른손잡이시면은 좌핸들, 왼손잡이시면은 우핸들을 쓰시면 되는데 편한 걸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다음은 자리 배정입니다. 자리 배정. 선사마다 차이가 있어요. 선착순으로 하는 선사가 있고 뽑기를 통해서 자리를 배정받는 선사가 있어요. 전날에 출조점에 문의를 하셔서 어떻게 자리 배정이 이루어지는지 미리 연락을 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물때를 못 봤는데?
오늘 이십오 호.
예. 낚싯대랑 빨리 계산해 주세요.
영수증?
아니요. 매력 있네 태클박스.
그럼, 그럼 빨간색 좋잖아.
자, 배 타러 이동할게요. 오늘의 태클박스. 자, 여기가 선실이에요. 선실에 도착하시면 오늘 가장 먼저 해야 될 구명조끼를 착용해야 돼요.
자, 똥까호 사용법 아시더라도 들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똥까호 사용법. 앞에 뒤에 테이블에 보시면 흰색 뚜껑 여시면 물, 음료수, 뒤에 물 끓이개 쪽에 가시면 커피, 컵라면, 선장실 뒤에 중간 통로 들어가시면 토스트랑 벽에 가글까지가 서비스 품목이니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동할 때 선실 사용 방법. 누워서 주무실 분들은 어디로 가냐? 지하 선실로 가시는 겁니다. 지하 빵카로 가셔서 주무시면 되고, 선실은 모두 다 앉아서 갈 수 있는 공간으로 여러분들이 룰을 정한 거예요. 지금 저랑 같이. 조항은 여러분이 만드시는 거예요. 외우세요? <laughs> 고기 많아요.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열심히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열심히 화이팅. 자, 첫 번째 포인트는요, 여기서 사십 분 이동할 거고요. 나가시면 이십오 호 봉돌 세팅하시면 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출항해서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기성 채비를 연결을 했어요. 이 기성 채비가 지금 단차 조절 채비인데 오늘 단차는 육십으로 조절해 놨고요. 웜도 이렇게 끼워 놨어요. 웜 끼우는 방법은 유튜브 검색하시면은 나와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릴, 이 릴 사용법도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쌈바가 있고요. Mechanical brake, star drag. 이 쌈바를 누르면 채비가 내려가요. 핸들을 돌리면 채비가 회수가 됩니다. Mechanical brake랑 스타 드래그은 선장님이나 사무장님께 문의를 하셔서 조정을 요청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제 낚시가 어느 정도 손에 익으시면 조정해서 세팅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첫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하고 난 다음에는 선장님의 방송에 귀를 기울여서 낚시를 시작하시면 돼요.
네, 시작하십시오.
자,
이렇게 벨소리 한 번 울리면 낚시 시작. 좀 이따 벨 두 번 울리면 하던 낚시 중지하시고 빨리 걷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채비 운영은 먼저 바닥을 찍고요. 그리고 한 뼘 약 이십 센티미터를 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초에서 오 초 스테이, 그리고 다시 바닥 확인, 그리고 다시 한 뼘. 오늘 이렇게 채비를 운영을 할 거예요. 모자 좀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꾸 나풀나풀 거려요.
잡으시면 히트라고 히트라고 크게 외쳐주시는 겁니다.
기다리기 너무 크지 않아?
원래 외쳐서 저희한테 뜰채 도움을 받으셔야 편하겠죠. 부끄러워서 이제 히트 외치지 않았다가 드롭봉하다 터지고 어쩔 줄 몰라 하고 광어는 올라왔는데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요, 아직 뭐 산란 시즌이 끝난 게 아니라 듬성듬성 이제 사이즈 좋은 애들이 올라옵니다. 이거 먹으려면 드랙 조절 잘 해놓으셔야 되거든요. 드랙. 어, 드랙은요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싹 다 한 번씩 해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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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번개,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어, 요즘 어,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물건 decoy one two straight right left uppercut 오 호. 자, 첫 광어, 여기서 지금부터 첫 광어 잡으시는 분께 한 봉입니다. 한 봉. 이거 뭐 금액은 얼마 안 하는데요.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히트 나왔어, 히트 나왔어. 누구, 누구, 어디? 감기만 하시면 됩니다. 감기만 하세요. 어, 아직 이거 이벤트 설명 안 끝났으므로 무효.
주라기 어딨어요? 주라기!
아, 줘야 돼요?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뭐 시작 설명하자마자 뭐 끝났네요. 요거 상품은요, 여기 선수에 계신 꾼스 오두영 협찬해 주셨어요.
가라. 한 마리 물고 와라. 라인. 라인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바닥에서 안 걸리면은 되는데, 걸렸을 때는 일직선으로 해서 한 번에 딱 해야 채비가 안전하게 터지죠.
어.
오후 낚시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는 호도예요, 호도. 작아요. 뜰채가 필요 없을 정도라고요.
한 스무 마리째인가요 지금?
와, 빠졌어요.
그죠? 빠졌다고요? 아니 뭐.
아, 그래도 행복해요. 입질은 받았어요. 자, 또 집중을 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하는구나, 하는구나. 아. 광어든 아니든 고객님이 잡으신 거 저희는 쓰시면 되고요. 그게 저희가 해야 할 일 아닙니까? 자, 한 육십 정도 되네요.
육십이요?
네. 사십육.
광어. 광어? 네, 광어.
자, 가시죠. 더 할까요? 아니요? 네. 자, 종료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입항하도록 할게요.
오늘 광어 다운샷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낚시의 시작부터 중간 과정, 그리고 지금 입항하는 이 과정까지 영상에 담았어요. 이렇게 대여로드로 충분히 광어 다운샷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몇 번 더 즐겨보시고 앞으로 계속 즐기실 의향이 있으시면 그 후에 이제 장비를 구매하시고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사오정 아줌마는 안 하네. 응.